쿠폰 같은 거 안 주고 그냥 먹다가 갈아야 돼.
아, 무슨 냄새야? 베이징 덕에 향취가. 谢谢. 그럼 빵이나 먹어야지.
응.
한 조각만 먹어봐, 한 조각만. 여기 저 끝에 넣었다.
자금성뷰라는 게 너무 웃겨서.
<laughs> 로마 갈 때 열한 시간 동안 자야 되니까 몸을 피곤하게 해야 돼.
왕이 이렇게 맛이 없을 수가.
꽃빵. 빵이 제일 맛있다.
음, 난 버터.
그냥 버터. 버터를 바른 빵이 제일 맛있다. <laughs>
모형 아니겠죠, 여러분?
계란이 맛이 없을 수가 있나.
비려.
음. 빵이 제일 맛있어요.
두 시간 남은 거 아니야, 우리 지금?
음.
천안문 가자 했지, 너 나한테?
음.
아, 천안문밖에 못 보였다.
우리 어제 왔던 길로 쭉 온 다음에 봤던 지하철 있잖아. 그것만 타면은 그 공원 금방 갈 수는 있네.
너가 선택해. 천안문 갈래? 그 공원 갈래?
나는 무조건 그 공원이거든?
응.
혜란이는 그래도 천안문 한번 보고 싶을 거 아니야.
나? 나 때문에 그런 거야, 지금?
응. 아니야?
난 아무 생각이 없는걸?
그럼 그 공원 갈래.
그래?
아니야, 천안문 갈래. 시간이 없어. 이 씻고 그러면. 출발! 你好. 어, the check out please.
后几个晚上押金不用，但是向前台。
어. 응?
You left something in the room.
우리 뭐 놓고 왔다는 거 같은데?
어.
룸?
Uh, maybe the shampoo, uh, bath towel.
빨리 올라가.
It, it, it's open now?
Ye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전화 온 거야, 지금.
아하. 어. 아, 아, 아. 谢谢. 내가 이걸 두고 왔었네요. 문 앞에 친절히 놔주셨어. 再见.
이런 것도 사실 나는 너무 좋아. 난 이런 게 좋아.
음, 안녕. 어, 귀여워라.
강아지들도 나라마다 언어가 다르다는 거?
어. 그치.
나 진짜 너무 웃기고 귀여운 것 같아.
<laughs> 여기가 그 경상공원 입구야. 바로 앞이야, 진짜.
음, 어, 진짜 바로 앞이네.
응.
그럼 이렇게 가까운 와서 다시 혜란이 깨웠어야지.
그럼 다시 갈래, 지금?
안 가.
아, 음, 몰라요.
你要是进故宫这门可进不去啊，这 是出口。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밥 아요.
어잉, 뭐 물렸다.
어잉?
근데 되게 고퀄이다. 미세먼지 진짜 없다.
응, 그니까. 왠지 다 온 것 같은 느낌 같은 느낌. 이제 일로 쭉 가면 천안문 광장일 거야.
저거 뭐지?
화장실 줄 같은데?
저 줄이야.
아, 일단 가자, 우리는.
아, 우리 들어가진 않으니까?
어, 어, 우린 들어가지 않을 거야. 여기 막혀있네? 무슨 행사하나?
그런 거 같다.
어, 무슨 사람들 명찰 같은 게 막.
버거 먹으러 갈까요?
어,
지도 다시 열어봐. 우리 어디야? 여기야?
그런 거 같아.
아, 그냥 지나가겠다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그냥 가볼까? 가볼까? 어.
안 들어가고 그냥 가도 되는 거 아니야?
티엔안문 스퀘어.
前面广场也得在这安检。
다른 지하철역 출구가 있나?
아, 그런가 보다.
아, 멘붕이네.
还得刷身份证。
都得刷身份证。
来，我们家。
가자. 이게 다야, 우리 돈? 사위안 여기 있잖아.
不要。
어? 아, 우슈 커이마.
充值，这是买票。
동전? 매표?
哎，对了，
그러면은
에, 에.
有问题了吗？
위.
上那边，那边吧，上那边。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여기 영문한테 물어보자.
东直门。对对对。
几张？
아, 알고
两个。 아, 얘는 되는데 쟤가 안 되나 봐.
아.
그 말이었구나. 그래서 이 사람한테 가서 바꾸라는 말이었나 봐.
呃，春天。
Twenty?
어?
왜, 왜 이런 구조인 거야, 왜? 谢谢, 谢谢.
谢谢.
우리 바로 출발 안 했으면 제 시간에 못 갔다.
<laughs> 아, 아. 아, 여기 또 못 들어가 또? 아.
베이징 두 번 다시 안 오리.
아, 힘들다.
되다. 마오쩌둥 얼굴 못 봐서 슬픈 정재. Come three. 谢谢. 일 위안 남기고 다 썼습니다. 정확히 일 점 이 위안.
힘들지. 살려주세요.
대륙의 빨대.
우리의 크커컬러. 好吃? 미미다, 미미.
역시 만두의 나라.
여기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어.
난 이것도 맛있어. 이제 로마로 출발합니다. 응?
시간을 잘못 알았다고요.
그래서요.
귀여웠쥬. 피곤해요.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열한 시간 가는데 아마 한 열한 시간, 아홉 시간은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이건가? 배고파.
라이스?
라이스?
아니 아니.
아, 谢谢.
자, 두 번째 기내식이 나왔고요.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샐러드 같고요. tender 샐러드에 들어가는 그 드레싱 냄새가 나.
손스프 이런 거 아니야?
달달한 아이스크림 냄새가 나는데? 어, 이거는 noodles. 비김 noodle. Noodle까지 나왔습니다. 이거는 라이스라고 했는데요.
뭐 일단 다른 구성은 똑같고 여기 밥, 밥이 있어요. 밥. 밥이 있는데 뜨거.
뜨거워?
닭고기 카레?
저희 너무 배고파서요. 죄송한데 먹을게요. 안녕.